노트북이 50만원도 안 된다면 믿으시겠어요? 가성비 최고의 노트북이라는 찬사가 쏟아지고 있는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3가 그 주인공입니다. 혹시 저렴한 만큼 성능도 떨어질까 걱정되세요? 레노버라는 이름만으로 모든 것을 증명해주는데 이건 망설이는 게 무조건 손해죠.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쉴 새 없이 계속 팔려나가고 있을 텐데 지금은 무엇보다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무조건 잡으세요. 진짜 괜찮은 제품일까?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 여러분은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3는 현재 즉시 할인을 3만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와우 할인 7만원과 마지막으로 쿠폰 할인까지 13만원이나 추가로 더 적용받아 무려 46만 9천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70만원 가까이 하는 레노버 노트북을 무려 32%나 할인받아 구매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23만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한정된 기간에만 진행되는 초특가 금액인 만큼 할인이 종료되기 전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아직 할인 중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3는 어떤 제품일까요? 12세대 인텔 코어 i5 프로세서로 구동되어 부드럽고 빠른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 노트북 하나만 있으면 멀티태스킹과 스프레드시트 작업은 물론 좋아하는 영상 스트리밍까지 모든 것이 손쉽게 처리 가능하죠. 또한 16기가 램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어 여러 작업을 동시에 진행해도 끊김없이 부드럽게 작동합니다. 가벼운 영상 편집이나 문서 작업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256GB SSD가 탑재되어 있어 빠른 부팅과 파일 로딩, 프로그램 실행 등 다양한 작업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최대 1테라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교체형 저장 장치를 지원하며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 등 높은 요구사항이 필요한 작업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i5 프로세서와 256GB의 SSD, 그리고 16GB 램과 15.6인치 디스플레이를 갖춘 노트북을 이렇게 엄청난 가성비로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은 아마 어디서도 찾지 못하실 겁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성능부터 가성비까지 모든 면에서 놀라움을 자아내는 최고의 노트북을 역대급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이건 무조건 망설이는 게 손해죠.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